최근 토트넘 경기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강등권 팀 상대로조차 승리를 거두지 못하던 토트넘이 리그 1위 팀 맨시티를 상대로 예상을 뒤엎고 대등한 경기를 펼친 것인데요. 축구 전문가들은 이 의외의 경기력 차이를 두고 그 원인을 제임스 메디슨의 부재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메디슨이 선발로 나섰던 경기에서는 최하위 팀 크리스탈 팰리스조차 제압하지 못했지만 그가 없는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오히려 경기 초반 맨시티를 2대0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영국 매체 스카이스포츠에 따르면 메디슨의 공백이 토트넘의 균형을 찾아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 그가 빠짐으로써 공격 전개를 더욱 빠르고 단순하게 만들어 맨시티를 상대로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부재로 인해 그 한계가 드러나고 말았는데, 경기 초반 메디슨의 부재로 토트넘이 앞서 나가긴 했지만 결국 후반전으로 접어들수록 마무리 단계에서 손흥민 같은 결정적인 피니셔의 부재가 큰 아쉬움으로 남았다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경기 종료 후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 역시 이 점을 언급했는데요. 펩 감독은 손흥민 없이도 우리가 이렇게 고전했는데 그가 있었다면 더 많은 골을 내줬을 것이라며 손흥민 존재 유무에 따른 전술적 차이를 설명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카라바오컵 16강 맨시티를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날 영국 매체들은 경기 결과보다도 메디슨의 부재가 불러온 토트넘의 경기력 반전에 먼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디슨이 빠질 때마다 토트넘이 좋은 결과를 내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메디슨의 팀 내 입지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웨스트햄전 당시 하프타임 메디슨이 교체되자마자 토트넘은 3골을 몰아치며 경기를 완전히 뒤집었고, 강등권 팀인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는 메디슨이 선발로 뛰었지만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리그 1위 맨시티를 상대할 때 메디슨이 없는 상황에서 토트넘은 경기 초반 2대0으로 앞서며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 보니 메디슨 없이 더 강해진 토트넘의 모습에 축구계 또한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 제이미 캐러거는 메디슨의 부재로 인해 토트넘의 공간 활용과 효율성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평소 본인의 슈팅을 최우선으로 여기던 메디슨이 사라지자 토트넘 선수들은 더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각자의 역할에 충실해졌고, 메디슨으로 인한 선수들의 개인 플레이 성향이 줄어들면서 팀원 간 호흡과 패스 연결이 한층 원활해졌다는 평가였죠. 함께 있던 게리 네빌 또한 이러한 분석에 동의하며 메디슨 없이 경기에 나섰을 때 토트넘 선수들이 각자의 잠재력을 더욱 발휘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메디슨이 중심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가려져 있었던 토트넘의 젊은 선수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며 자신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메디슨의 부재가 토트넘을 더 자유롭고 유기적인 팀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메디슨에게 더욱 비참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팀 내 부주장으로서 그리고 잉글랜드 선수로서 스스로를 토트넘의 중심이라 여겼던 메디슨이지만 그가 경기에서 빠질 때마다 유독 토트넘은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니 메디슨의 존재가 토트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평가가 자연스럽게 뒤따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메디슨이 선발로 나섰던 경기에서의 부진은 이번 시즌 반복되어 온 패턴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스타일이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려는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비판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토트넘의 승리보다 자신이 돋보이는 것이 더 중요한가 라는 의문마저 제기될 정도로 메디슨의 플레이는 언제나 팀보다 자신의 활약상을 앞세우는 듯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이죠. 이렇듯 메디슨이 그라운드 위에서 사라진 효과는 분명했지만 이것만으로는 토트넘이 맨시티를 완벽히 제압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특히 에이스 손흥민의 부재는 토트넘에게 큰 타격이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메디슨의 부재로 토트넘은 맨시티를 상대로 더 많은 슈팅 기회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날 토트넘은 결정적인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대부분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브레넌 존슨은 여전히 아쉬운 골 결정력을 보여주며 수많은 토트넘 팬들을 탄식하게 만들었고, 클루셉스키 역시 준수한 연계 플레이로 공격을 주도했지만 1대1 찬스에서 마무리에 실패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선제골을 기록했던 베르너 또한 이후 찾아온 여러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해 아쉬움을 더했고, 최전방 공격수 솔랑키는 맨시티 수비진에 묶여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기 내내 그의 슈팅 시도는 고작 한 번에 그치며 전방에 고립된 채 아무런 존재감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손흥민의 부재는 단순히 골 결정력 문제뿐만이 아니라 토트넘의 전술적 운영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손흥민이 없는 상황, 토트넘은 맨시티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억제하지 못했는데요. 평소 라인을 높여 적극적인 공격을 펼치는 맨시티는 넓은 뒷공간이 약점으로 꼽히곤 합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에는 그 뒷공간을 노린 빠른 역습이 언제든지 위협이 되기 때문에 맨시티의 공격을 억제하는 효과가 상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손흥민이 없는 상황에서 맨시티는 더욱 자신감 있게 공격을 펼쳤고 토트넘은 그들의 압박에 고스란히 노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특히 선수들에게 큰 체력 부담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 초반 미키 반더벤이 수비 과정에서 허벅지 통증을 호소하며 조기 교체되었고 68분에는 준수한 활약을 펼치던 베르너마저 허벅지 통증으로 주저앉으며 교체되었습니다. 이는 토트넘의 전력에 큰 타격이었는데 맨시티의 강한 압박을 이겨내기 위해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체력을 소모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체력 소모가 누적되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토트넘의 수비와 압박은 느슨해졌고 맨시티는 이를 놓치지 않고 더 적극적인 공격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이와 관련해 축구 전문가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의 부재가 토트넘 선수들의 체력과 경기 운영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의 존재 자체가 상대 선수들을 한 발 물러서게 한다. 그의 빠른 스피드와 마무리 능력은 상대에게 지속적인 압박감을 주기 때문에 손흥민이 있을 때는 상대가 공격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힘들다. 캐러거는 또한 손흥민이 없으면 토트넘의 선수들은 더 많은 체력 소모를 감수하며 맨시티의 공격을 막아야 한다며 만약 손흥민이 있었다면 상대 수비는 자연스레 뒷공간을 방어하는데 더 신경을 썼을 것이고 토트넘 선수들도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었을 것이라며 손흥민의 영향력이 단순히 득점에 그치지 않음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경기 종료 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패배한 이유를 묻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펩 감독은 손흥민이 있었다면 우리의 뒷공간이 더욱 위험해졌을 것이다. 그가 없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고전했으니 있었다면 더 많은 실점을 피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라는 솔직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손흥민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선수가 아니다. 그의 움직임은 우리 수비수들이 한순간도 긴장을 놓을 수 없게 만든다. 오늘 그의 부재는 우리에게 행운이었지만 오히려 이로 인해 우리 선수들이 방심했던 것 같다. 라는 소감을 남기며 손흥민의 경기 영향력을 다시금 인정했습니다. 한편 축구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번 결과에 놀라움과 의아함이 가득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문제아였던 메디슨 한 명이 빠졌을 뿐인데도 최하위 팀에게 패배하던 토트넘이 리그 1위 맨시티를 잡아내는 믿기 힘든 반전을 이뤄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토트넘에게 수많은 득점 기회가 찾아왔지만 이 기회들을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한 경기력에 아쉬움을 드러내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팬들은 만약 손흥민이 있었으면 최소 2골 이상은 더 나왔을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느껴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11월 3일 홈에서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현지 매체들은 이 경기에 손흥민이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건강하게 돌아와 멋진 활약을 펼치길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손흥민 선수의 건강한 복귀를 바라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